안녕하십니까? 네, 씨앗이 빨갛게 맺혀서 아주 보기 좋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는 댑싸리입니다. 이 댑싸리는 명아주과 식물입니다. 옛날에는 주로 빗자루를 만드는 데 사용했지만 지금은 나물과 약재로 아주 유익한 식물입니다. 네, 이 댑싸리에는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쿠마린, 지방 등 영양물질이 풍부합니다. 봄철에 잎줄기를 살짝 데쳐서 무침이나 비빔밥, 부침개, 튀김, 국거리 등으로 다양하게 식용할 수 있고요. 또 생식이나 녹즙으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 자란 잎도 말려서 녹차처럼 우려 마시면 좋습니다. 네, 씨앗은 좁쌀처럼 작습니다. 그러나 물에 불려서 삶으면 몇 배로 부풀어서 커지고요. 씹어 먹으면 톡톡 터지는 식감이 있고 맛있습니다. 네, 한방에서 이 댑싸리 종자를 지부자라 하고요. 잎을 지부묘라고 합니다. 맛이 달고 쓰며 찬성질이고 독성은 없습니다. 주약재는 이 지부자입니다. 가을에 익으면 씨를 털어 모아서 말려서 약재로 이용합니다. 네, 이 댑싸리는 보신의 작용이 있는데요. 몸을 튼튼하게 하는 강장과 강정의 효능이 있습니다. 허약체질을 개선하고 체력 증진에 좋은 약재입니다. 장기간 이용 시에는 귀와 눈이 밝아지고 몸이 가벼워지며 노화가 늦춰집니다. 네, 건위작용이 있어서 위장을 튼튼하게 해주는데요. 소화가 잘 되게 하며 설사를 멈추고 식욕을 증진합니다. 과일 중독이나 과일을 먹고 체했을 때도 잎을 달여 먹으면 효과가 빠릅니다. 네, 몸속에 습기를 제거하는 작용과 이뇨작용이 탁월해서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요. 노폐물을 배출시키며 몸이 자주 붓는 증상을 가라앉힙니다. 네, 간경화로 배에 복수가 찰 때도 물을 빼주는 데 효능이 있습니다. 이 댑싸리는 주로 신체의 습한 것을 제거하고요. 노폐물을 배출시키는 데 탁월한 약재입니다. 네, 또한 신장과 방광에 좋은 약재로 신장과 방광 기능이 좋아지고 방광 결석을 배출합니다. 신우신염, 방광염, 요도염에 효과가 있고요. 자궁 내막염, 대하증 등 여성질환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네, 그 밖에도 생식기와 고환이 붓고 아픈 산증의 효능이 있고요. 이 댑싸리 잎 달인물을 복용하며 달인물로 눈을 자주 씻어주면 열이 있으면서 눈이 붉고 잘 보지 못하는 증상과 야맹증을 완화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 네, 약재용은 이 댑싸리 씨앗 말린 것은 하루에 6 내지 8g, 말린 잎은 8 내지 10g을 달여서 이용합니다. 네, 독성이 없는 약재로 잎과 씨를 수시로 차로 끓여 마시면 건강 증진에 좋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평소에 소변량이 많고요. 진액이 부족한 사람, 임산부는 복용하지 않고 몸이 냉한 사람은 황기나 대추와 함께 달여서 이용합니다. 오늘 댑싸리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